자, 오늘은 한정 큐폴 뽑기 시뮬레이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정 큐폴 뽑기, 어, 티피로만 뽑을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돈이 들어가는 뽑기인데요. 어, 픽업도 안 들어가기 때문에 어, 뽑는데 상당히 많은 돈이 들어가죠. 대부분이 천장을 치셔가지고 원하는 것을 가져가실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큐폴 뽑기 이 시뮬레이터를 통해서 과연 원하는 걸 먹기 위해서는 얼마만큼의 노력이 필요한지 대략적으로 한번 알아보는 시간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정 큐폴. 그러면 메이드 루타를 뽑아보죠. 메이드 루타가 나올 때까지 한번 뽑아보죠. 자, 여기서 이제 뽑기 시작 딱 누르면은 이렇게 결과가 나옵니다. <laughs> 네, 이름으로 나와가지고 좀 낯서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. 근데 이제 알등급이면은 이렇게 갈색으로 나오고 에스알이 조금 밝은 색깔로 나오는 거죠. 봅시다. 어? 라이마! 그냥 라이마가 나온 거야? <laughs> 아, 그냥 라이마 나왔고요. 어? 그냥 라다 나왔고요. 어? 잘 나오는데요? 달리아. 오, 이렇게 벌써 칠십 뽑째, 팔십 뽑, 구십 뽑, 백 뽑, <laughs> 마르녹스 솔콤. 어, 나오긴 잘 나오는데 확실히 이 트오세 큐폴 뽑기 특징이 원하는 거 먹기가 힘들다. 나오는 건 진짜 잘 나와. 픽업이 없기 때문에 원하는 거 가져가는 게 진짜 힘들어요. 백삼십, 백사십, 백오십, 백육십, 백칠십, 백팔십, 백구십, 이백, 이백십, 어! 오! <laughs> 이백이십 뽑에서 산타 제미나랑 벚꽃 유라테를 한 번에 먹는다고? 아니, 이거 왜 시뮬레이터야? 이거 왜 현실이 아니야? 어떻게 산타 제미나 벚꽃 유라테가 한 번에 나와? 와, 씨. 와, 이게 왜 시뮬레이터죠? 이게 왜 현실이 아니었던 거죠? 아, 너무나도 슬픈 상황입니다. 아, 벚, 벚꽃 산타가 한 번에. 자, 이백이십까지 했으니까 우리 당연하게도 삼백 뽑 채워야겠죠? 여덟 번 더 해보겠습니다. 어? 신입생 사올레까지 나왔어요, 이번에. 신입생 사올레. 이러면 이백사십 뽑, 이백오십, 육십, 어퓨 나왔고요. 칠십, 팔십, 구십, 백! 아! 이렇게 해서 삼백 뽑 해가지고, 아, 일단은 벚꽃유라테 산타잼이나 신입생 사올레 이렇게 하나씩 먹었어요. 삼백 뽑으로 메이드루타 가져가면은 아주 기분 좋은 상황이 되기는 했죠. 근데 솔직히 두 개가 한 번에 나와가지고 이거는 약간 상황이 너무 좋게 따라줬다. <laughs> 유알 등급도 꽤 먹었고요. 이렇게 그래서 뽑기를 체험해 볼 수가 있고요. 어, 제작하신 분이 나중에 사진도 이렇게 추가해가지고 진짜로 뽑기 하는 것처럼 느낌을 더 살려본다고 하시네요. 그래서 아무튼 여러분들 심심할 때 이렇게 뽑기 한번 해보는 어, 그런 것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자, 요거 체험은 제가 고정 댓글로 링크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. 한정 큐폴 뽑기, 과연 여러분들은 원하시는 걸 얼마 만에 먹을 수 있을까요? 천장 가기 전에 드실 수 있을까요? 감사합니다.